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삼성SDI 최근에 실적 부진을 토대로 주가가 하락 이후 저점대를 형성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실 텐데 이번에 드디어 핵심적인 재료가 나왔습니다. 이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충분히 다시 한번 60만원 부근까지 반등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삼성SDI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삼성SDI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던 이유가 실적 부진이기 때문에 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가 되게 되었을 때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저점을 확인한 이후 바닥에서부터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재료가 나오게 되었을 때 주가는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겠죠. 이렇게 이 삼성SDI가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재료가 필요한 시점인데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삼성SDI 미국 전력기업의 1조 원대가 넘어가는 ESS용 배터리 공급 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습니다. 즉 지금 추가 매출에 대한 발생 기대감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요. 이를 토대로 매출이 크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 ESS 시장 규모 자체가 올해는 55조, 앞으로 110조까지 늘어날 만큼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단순히 삼성 SDI뿐만 아니라 LG엔솔까지 대기업들이 뛰어들면서 선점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핵심적인 시장에 대해서 본격적인 1조 원대 공급이 진행되게 되었을 때 앞으로 이 삼성SDI 주가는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ESS용 배터리에 대해서 중국이 장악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삼성SDI 입장에서는 기존에 있었던 매출이 늘어난 게 아니라 신규 시장에 진출하는 거인 만큼 앞으로 추가적인 매출에 대한 상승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1조 원대라는 핵심적인 거대한 공급 계약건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 삼성SDI 지금부터는 이 35만원 저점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깨지 않는다면 충분히 저점에서부터 지금 모아갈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번 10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제가 공급계약건에 대한 일정들에 대해서 날짜별로 모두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이 10월까지는 지켜보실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최소 이 전고점인 50만원대는 뚫어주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이 삼성SDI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이 거래 대금과 일봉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매일 이 유튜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을 켜고 8시 반부터 이야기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아직까지 이 일정들에 대해서 모르고 계시거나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제 번호로 삼성 SDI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10월까지 일정들 날짜별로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10월까지 일정들이 조금 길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삼성 SDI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는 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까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HLB 글로벌 시가 매수 단타 종목으로 알려드렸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미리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시가 매수 이후에 이 매도가에 걸어두시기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지금 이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7월 5일자 오늘 8시 31분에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린 게 확인이 모두 되실 겁니다. 제가 문자 주셨던 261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장중에 이 상한가까지 가주었기 때문에 수익을 여유있게 챙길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 이 매도가에 걸어두신 분들도 18%가 넘는 수익을 이렇게 챙겨갈 수가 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이렇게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9시부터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는 시가 매수 종목들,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수급을 보면서 이 매매 타점들과 종목 선별에 대한 방법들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단타 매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여러분들에게 수급 확인 이후에 재료 분석까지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도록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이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이 저점대 밑으로 떨어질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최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에 대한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독점이라는 핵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재료들 시장에 노출이 되게 되었을 때 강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 과거에 이 엔비디아, 지금 이 HBM의 핵심적인 글로벌 고객사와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당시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지금 이 저점대 대비 전 고점까지 최소 70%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역시 수급부터 재료 분석까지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지금 매매할 종목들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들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J2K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5월 14일에 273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2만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4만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J2K 바이오 5월 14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2만원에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해서 50% 매도 이후에 나머지 50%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5월 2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1,500원, 목표가는 2,700원, 마찬가지로 50%만 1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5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AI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 19일 알려드렸던 이 YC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16,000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YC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50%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50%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